<laughs> 음식 보고 놀란 표정. 문어다. 앞에 눈앞에 문어다. 문어.
야, 그 네 번째 이야기 이제 이 진행을 한다는 게 뭐 사실 또 영광스럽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제 큰 부담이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뭐 또 강호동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또 현장에 또 흥을 돋구고 또 어떤 그 치열한 어떤 승부가 펼쳐지는 그곳에서 또 강호동의 특유의 어떤 익살스러운 이런 부분들을 또 잘 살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뭐 전문성은 좀 부족하지만 또 시청자 입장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또 우리 심사위원 세 분에게 또 다 여쭤보고요. 예. 그래서 아무튼 뭐 현장에 와 계신 것처럼 그야말로 그 생생한 어떤 이야기를 그대로 또 전달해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전국 최고 고수분들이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강호동이 진행을 함으로써 정말 맛있는 한식대첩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. 그렇습니다.
<laughs> 아니, 첫 회 녹화가 굉장히 오래 걸렸다 그러는데 몇 시간 정도 걸렸습니까? 첫 회 녹화가 굉장히 오래 걸렸다 그러던데.
예, 저도 뭐 체력적으로 항상 자신감이 있었는데 일단 천하장사 강호동이 한식대첩 첫 녹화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예,
열 몇 시간이요?
18시간을 걸렸는데요. 예, 저도 뭐 좀 더 체력에서 안 밀리는데 결국 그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. 그것도 그럴 것이 이제 또 해보니까요.
네.
예, 참 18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고수분들께서 단순히 그 녹화 그 당일날 참여하는 게 아니고요.
네.
그 어떤 그 일품 식재료 그리고 또 일품 대전을 통해서 그 식재료를 구입하는데도 어떤 지역의 어떤 최고의 어떤 특산물을 가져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를 하시고, 예, 그 어떤 노력과 정성, 그리고 그 어떤 그 자부심과 예, 그 어떤 열정이 참 실로 대단한데 그런 것을 또 제작진 입장에서 일일이 다 담아내야 되기 때문에 또 그런 시간이 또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야기도 또 풍부했고요.
10시간이 넘는 동안 스튜디오 분위기를 계속 즐겁게 유지할 수 있는 MC도 강호동 씨밖에 없을 겁니다.
맞습니까?
아이, 그럼요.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자,